안산에서 유명한 종합건설사에서 지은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사동에 나왔어요. 한개동 7세대고요. 방 3개, 욕실 2개, 다용도실 하나 구조입니다. 실평수 24평이고요. 2억대 3룸이에요. 사리역까지 걸어서 7분 걸리고요. 주변에 생활 인프라, 학교 가깝습니다. 서울 대출 규제로 인해서 지금 가장 문의가 많은 곳이 부천이랑 안산이에요. 안산은 상대적으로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금 매물이 빠지는 현장도 다 2억대 3룸이 남아있는 곳이에요. 전체적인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방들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거실 주방 분리형이고요. 넓은 환기창 시공되어 있네요. 신축빌라 특가 정보 매일 업데이트 됩니다. 감사합니다.